네, 안녕하세요. 골드핑거입니다. 오늘은 서밋 사용 방법과 여러 가지를 설명해 드릴게요. 자, 항상 서밋은 조종기 먼저 켜고 그 다음에 변속기 전원을 불 들어올 때까지만 연결을 살짝 누르고 있으면은 전원이 켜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핸들 우측 좌측 되는 거고, 이 버튼은 아래로 내리면은 차가 빠른 모드, 고속 모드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버튼을 위로 올리면은 저속 모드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 차로 따지면은 1단이고 얘는 이제 고속으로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스티어링 트림이라는 거는 차 요 앞바퀴 직진으로 갈 수 있게 요걸로 alignment, 직진성 잡는 기능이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는 이 multifunction은 처음에 세팅되어 있는 거는 얘를 0으로 해놓으면은 이 초기 반응 속도가 빨라요. 그리고 얘를 100으로 하면은 초기 반응 속도가 느린 거고, 이거는 크게 의미는 없으니까는 이거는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고요. 뉴트럴은 항상 50대 50으로 두셔야 돼요. 이게 70대 30으로 하게 되면은 얘가 더 많이 이쪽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갑자기 후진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항상 50대 50으로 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diff lock, 요게 이 세 개 서보를 움직여주는 기능인데요. 이 서밋 보시면은 전부 4륜이기는 해요. 기본 4륜인데 이제 얘를 앞쪽으로 밀면은 4륜인데 바퀴가 걸리면은 저쪽 바퀴는 헛바퀴가 도는 거예요. 그쵸? 그 다음에 얘를 이제 앞으로 한 칸 밀면은 앞바퀴가 diff lock이 같이 걸리는 거예요. 보시면은 앞바퀴는 같이 돌리죠. 뒷바퀴는 정지해 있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하면 이제 이건 전부 다 4륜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네. 그냥 산을 올라간다거나 왜건을 끈다거나 이렇게 험로를 갈 때는 저속으로 하고 diff lock을 다 걸면은 이제 이게 가장 힘이 좋으면서 치고 올라갈 때 유리한 거고, 일반적으로 주행할 때는 얘를 내리고 diff lock을 다 풀고, 이렇게 해야 이제 차에 부하도 안 받고 코너도 좋고, 그러니까 이렇게 일반 주행, 그 다음에 서밋 산에 올라간다거나 왜건을 끌 때는 올리고 diff lock을 다 걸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이 미니 서보들이 굉장히 약해요. 그래가지고 항상 차가 정지한 상태에서 기어 변속이나 diff lock을 작동해 주셔야 돼요. 차가 살짝이라도 움직이거나 움직이는 도중에 기어 변속을 하면은 서보가 나가는 경우가 있으니까는 그거 꼭 조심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 빨간색 메뉴나 세트 버튼은 뭐냐면은 이 조종기랑 이 차 세팅을 할 때 쓰는 건데, 이 기본적으로는 만질 게 없으니까는 이거는 이제 나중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전원 끌 때는 이 버튼, 세트 버튼을 살짝 누르고 있으면 전원이 꺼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계속 길게 누르고 있으면 이제 세팅이 들어가는 건데요. 그거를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
끄고 전원을 켤 때 얘를 길게 누르고 있으면은 초록불에서 빨간불로 바뀌어요. 거기서 한 번 깜빡일 때 손을 놓으면은 이거는 이제 빠른 모드고 전진 후진이 다 되는 모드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걸 다시 끄고 얘를 길게 누르고 있은 상태에서 빨간불로 바뀌고 한 번 깜빡이고 두 번 깜빡일 때 손을 놓으면은 이거는 이제 후진이 안 되는 모드예요. 오로지 전진만 되는 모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 깜빡이는 거. 한 번, 한 번, 두 번, 세 번 깜빡이는 순간 손을 놓으면은 이거는 이제 비기너 모드라고 해서 속도가 좀 줄어드는 거예요, 처음보다. 그러니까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면은 조금 더 이제 조정하기 수월할 거예요. 그리고 다시 이제 1번, 2번, 3번 모드가 있는 거고요. 원래대로 하려면은 다시 빨간불 바뀌고 나가고 한 번 깜빡일 때 손을 놓으면은 원래 처음 모드로 변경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불이 빨강색인 거는 수소 배터리 모드예요. 그래서 이 리튬 폴리머 배터리를 쓰더라도 이 저전압 컷이 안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꾹 길게 누르고 있으면은 한 10초 정도 누르고 있으면은 이렇게 불이 바뀌어요, 노란색으로. 이거는 이제 리튬 폴리머 배터리 이 저전압 컷이 걸리는 모드이기 때문에 리튬 폴리머 배터리를 쓰시는 분들은 이렇게 쓰셔도 돼요. 대신 이렇게 쓰고 수소 배터리나 일반 배터리를 쓰게 되면은 저전압 컷이 너무 빨리 걸리기 때문에 항상 이거는 주의하셔서 리튬 폴리머 배터리만 쓰신다 그러시면 노란색으로 쓰시면 되고, 수소 배터리랑 리튬 폴리머 배터리를 겸해서 쓰신다 그러면은 빨간 버튼, 빨간불 들어올 때 쓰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리튬 폴리머 배터리를 쓰더라도 저전압 컷만 믿고 사용을 하게 되면은 배터리가 이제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너무 많이 방전이 돼서. 그래서 항상 요런 알람 삐삐를 꼭 달아서 이제 이렇게 연결하셔서 여기에 보시면은 이제 이 볼테이지 수가 이제 나타내 주는 건데요. 이거를 꼭 사용하셔서 알람이 울릴 때까지만 사용하시고, 이제 방전이 되면은 안 되니까는 어느 정도 저전압 컷이 이제 울리게 되면은 빼고 사용을 그만하셔야 됩니다. 다음 끌 때는 반대로 요거를 살짝 눌러서 전원 끄면 되는 겁니다. 이상 서밋의 간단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